좋은 사람 꼭 만날 거라 했는데. 와, 됐다, 됐다, 어디, 어디, 어디. 아! 나 왜?
거의 간이었어.
죄송한데 그 저희 팀이에요. 이거 철권이 아닌데? 발컨이라고 아세요, 혹시?
발컨?
별다줄이라는 말 아세요?
별 다주리?
이거 진짜야? 아니, 어디 봉인되셨었나요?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와!
안녕하세요. 네. 나 손가락 찢어졌어요. 어, 버튼을 너무 열심히 누르, 눌리면서 찢어진 거예요. 진짜. <laughs> 내 인생 이렇게 했으면 <laughs> 진짜. 와.
아, 오늘 언니를 위해 특별한 게임 친구를 모셨어요.
특별하다고 하는 게 더 무서워. <laughs> 처음 이제 촬영을 해보니까 어. <laughs> 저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의 촬영이라 덜컥 <laughs> 약간 겁이 나네요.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진짜 남규리다.
아, 아, 이거 <laughs>
아, 오늘 이거, 아니, 저기 뭐야, 유튜브 채널 개설하셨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딱 인간 화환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네.
음. 와, 저 옛날에 씨야 노래 많이 들었거든요. 좋은 사람 꼭 만날 거라 했는데 그 사람. 뭔지 아시죠?
아, 네.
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아니, 왜 게임 채널을 또 여신데? 어? 어, 나 특이, 특이하네.
아, 아, 네. 아, 해보자.
아, 해보자.
네. 자, 잘할 수 있는지.
어, 어허, 정말 교양이, 교양 있으시네.
네. 근데,
<laughs>
<laughs> 근데 백구십 몇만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네네네네. 이백만 구독자 정도 되는 오킹이라고 합니다.
어, 생방송 하시는 거잖아요.
네, 생방송도 하고. 네.
최대 몇 시간까지 한번 해보신 거예요?
육 일?
육 일?
네.
하루 종일? 아, 잠 안 주무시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켜놓고, 아, 잠은 자죠. 벌칙밥.
밥은 어떻게 드시는 거죠?
배달시키면 와서 가져와서 먹고.
화장실은?
화장실은, 그러니까 그, 이게 인터넷 방송이라는 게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올게요 해서 갔다 오고.
그 사람 괜찮아요?
괜, 괜찮죠? 네.
아, 그런 거구나.
네, 해서 철권을 진짜 많이 잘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신기하다. 네, 철권 좋아해요. 아예 막 너무 많이까지는 아니고 어제 오 대 삼으로 이기긴 했는데.
오. 오 대 삼으로 어제?
<laughs>
무릎님 이기셨, 이기셨다고 제가.
아, 근데 솔직히 봐주신 거겠죠.
아니 뭐 핸디캡이 조금 있었겠지만 그래도 무릎님은 발컨으로 진짜 실제로 발로 컨트롤해도 이기시는 분이에요.
네. 발컨?
발컨이라고 아세요 혹시? 발로 컨트롤한다고 하거든요.
아.
게임을 정말 못하는 사람들을 야 쟤는 발로 게임하냐? 라는 것처럼.
왜 이렇게 자꾸 줄여서 얘기하는 거야? <laughs> 진짜 못 알아듣겠어.
별다줄이라는 말 아세요?
별 다주리?
별... 이거 진짜야? 별걸 다 줄이네.
아, 별걸.
어때요? 재밌죠? 우리 젠지 세대. 네, 제가 또 옛날에 또 철권 태그 매치 아시죠?
네.
철권 태그 매치는 또 동네에서 좀 했기 때문에 어, 딱 해가지고 저랑 딱밤 내기 괜찮으세요?
아, 그럼 좀 하시네. 어. 네?
어, 너무 오늘 최초로 지금 흔쾌하신데요?
<laughs> 저 손 되게 매워요.
<laughs>
제가 주먹이 일자예요.
네. 주먹, 아, 오! 야, 쫙 펴졌네. 삼십일 일 삼십 일 세기도 좋겠다.
맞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근데 딱밤을 이렇게 치진 않으니까. 우리 이거 하자고 제가. 어. 아니, 근데 직접 본인 거 갖고 오신 것 같은데요?
네.
그에 비하면 저는 좀 너무 간소화된 걸로 하신 게 아닌가.
어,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어... 세 판 해가지고 라운드 아예 이기는, 이기는 걸로.
네. 네, 네. 딱밤 몇 대?
네.
어, 애송이.
어디서 애송이가.
Round one. Fight.
아. 어! 아. 아. 아.
K O.
아! 아! 좀 쳤는데.
Round two.
아.
Fight.
아, 이거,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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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K O.
왜 내, 아니, 누워있을 때 때리면 반칙이죠.
<laughs>
일어나가고 해가지고 이거 복싱룰인데.
어, 잡았네?
아하!
어, 잡았네? 어.
아! 그렇지, 이게 나와야지. 와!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안 끝나! 언니 힘들었어. 와!
K O.
와!
저 이런 거 좋아해요. 아주 공정하게 이기는 거.
공정하지 않았어요.
왜요?
누워있는데 때렸잖아요.
원래 누워있을 때 때리는 거예요, 철권은.
누우면은 심판이 한 다음에 일어나라고 해서 싸워야지. 참, 헛소리 하면 듣지도 않으시더니. 어쩔 티비. 어쩔?
아, 진짜.
어쩔 티비.
어, 근데 저 어쩔 티비 알아요.
근데 어쩔 <laughs> 처음 하셔. 처음 하는 거 하나 나왔네.
근데 왜 딱밤 맞아야 되는데 자꾸 말 시키세요?
어. 아, 오케이.
손 되게 매워요. 주먹이 일자예요.
아, 왜 그러세요? 철권은 우리 규리 누님의 종목이었잖아요.
네.
이젠 제 종목으로 와야 돼요.
아, 그래요?
이게 게임 유튜브 같은 경우는 똥겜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네?
똥겜.
똥?
똥. 그러니까 좀 만드는데 그렇게 시간을 크게 안 들인 것 같고, 하지만 매우 직관적으로 만든 게임들을
아, 간소하게 직관적으로
어, 요런 비슷한 류의 게임을 하셔야 유튜브가 네?
사랑받아요? 사랑받아요?
<laughs> 사랑받아요. 맞아요. 사랑해서 막 허우적 될지도. 진짜. 음.
네. 그럼 원래 전공이 뭐였어요?
저 대학 전공이요?
네, 게임?
정말 우리가 보통 사 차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저희는 삼 차원 세계에 살거든요. 저희 같은 일반인은.
맞아요. 원래 식물이 일 차원, 동물이 이 차원, 사람이 삼 차원, 그 다음에 사 차원, 그 다음에 십 차원까지 있거든요.
십 차원까지.
네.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십육 차원 정도 되세요.
아니,
본인 특이한 거 아시죠? 굉장히.
그 이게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
어떤 게 이 세상이?
그냥 좀 다채로운 건데 특이하다라고 하면 일반적이지 않아서 뭔가 너무 달라, 이질감 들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
그치, 약간 특이하다고 얘기하면 약간 좀 너 괴짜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으니까 정말 괴짜세요.
어, 어, 맞아요. 네. 아, 저요? 남겠죠?
남괴짜. 나 괴짜로 이름 유튜브 채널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아무튼 지금 게임 틀어주셨나요?
네.
오늘 저희가 할 슈퍼 바니맨이라는 게임입니다.
해피홀? 아.
똥겜류의 아주 정석적인 게임이죠. 일단 게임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노란 게 누님이고 제가 분홍색이에요.
뭐 눌러야 돼요?
네.
아, 이걸로? 이것만요?
나도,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기억이 잘 안 난다. 이거 점프가 스페이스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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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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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네네.
이게 자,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이게 딱 발을
아, 이게 뭐지, 근데?
발, 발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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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일어나, 일어나봐, 일어나봐. A, A나 D로, 오케이, 오케이. 일어나가지고 시프트를 누르면 잡아요. 저를 잡아봐요. 여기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꼭 눌러. 꼭, 꼭. 시프, 아니, 아니야. 그래가지고 내가 봐봐요. 내가 잡아, 잡아볼게요. 그래서 시프트를 누르면 이렇게 내가 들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맵에서 당근을 찾아가지고 일단 굴러와봐, 굴러와봐.
근데 이렇게 해서 어떡해요?
요 이 소용돌이로 들어가면 돼요. 당근을 찾아서, 당근을 찾아서 어디가? 당근을 찾아서, 당근을 찾아서 어디가? 당근을 찾아서 들어가기로 했는데 우리? 방금 전에? 협의된 거 아니었어요? <laughs> 삼 초 전에.
당근이 없는데?
아니, 찾아서, 찾아서 들어간다고.
아, 나 더워.
당근을 찾아서 방금 전에 들어가시, 혼자 들어가셨잖아요. 굉장히 이기적으로.
당근이 아니야. 눈물 나요.
<laughs> 자, R을 누르면 처음부터 할 수 있어요.
알.
어. 자, 오케이. 자, 이제 뒤로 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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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로, 뒤로, 뒤로. 아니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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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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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A, A, A. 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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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음.
아, 미안.
아, 이거 일로겠다.
네, 미안.
일로. 어, 미음 고. 우리 그렇지.
미안.
가서, 그럼 이제 당근이 보인다?
아, 잠깐.
이걸 손으로 A로 가서, 가서 살짝 부드럽게 떨어져서 해서 됐다.
에이.
살짝 A로 눌러. A, A로 돌아. A로 돌아. A로 확, 확 돌아. A로 확, A로 확. 자, 잡아! 어, 됐어. 잡아봐. 자, 잡아! 시프트!
아, 잠깐만요.
아, 야, 다시, 다시.
왜 꼭 내가 잡아야 되죠?
잡아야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시프트 잡으면 되겠다. 시프트 잡아봐. 시프트 꾹 누르고.
아, 시프트.
응, 시프트 꾹 누르고.
A, A, E, D?
하고, 아니지, A가 아니지. 이제 D를 눌러야지, 이제. D, 응.
어, D 어디 갔어?
D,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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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잠깐만. 아, 자, 에, D가 지워졌어.
D가, 마, 와, 됐다, 됐다, D가, 뚝배기. 마, 와, 됐다, 됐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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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니, 어려운 거 다 해놓고.
아니, 너무 흥분했어요. 당근 잡았다고요.
<laughs> 휴지 좀 갖다 주세요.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 어, 더워, 더워.
저 진심으로 해.
진심으로.
네. 아, 네네.
어떤 게임인지 알겠죠? 응, 키 완벽하게 알았고.
응.
일단 제 목표는 십 단계까지 가는 걸로, 일단은.
음.
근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상태 보니까 알겠죠?
네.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치만 우리 한번 도전 높게 잡을 수 있으니까 당근 잡으러 가봅시다.
알겠어요.
오케이, 고! 다시, 그렇지. 가가지고, 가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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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에이, 에이, 그렇지, 그렇, 내려가, 내려가.
나 밀지 말고. 어, 나 밀지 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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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밀지 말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자, 자, 자.
어, 잠깐만.
땅에 있는 당근. 자, 다리로는 못 잡아, 우리 다.
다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잠깐만. 비켜봐요.
비켰어, 비켰어. 자, 자, 당근이 그 침대로 쓰는 게 아니고. 아니, 어디 가, 어디 가! 다시, 뒤로 잡어. 시프트 잡어. 잡고, D 꾹 눌러, D 꾹 눌러, D 꾹 눌러. 그렇지, 와! 야, 당근 놓고 왔어, 당근 놓고 왔어. 자, 내가 갖고 올게요. 자, 해서 이렇게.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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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들어 올라. 아! 이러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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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왜 놓고 갔어요?
같이 들어갔어. 같이 들어갔어요.
저 봐봐요. 저 지, 저 지금 저기 쓰러져 있는.
저한테 너무 뭇매를 지금. 어, 뭐야? 아, 이게 렉이라서 그래, 렉이라서. 아, 진짜 아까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대박이다.
뭐, 대박.
아, 신기하다.
죄송한데 그 저희 팀이에요. 이거 철권이 아닌데? 이게 약간 철권 지금 조금.
제가 그런 거에 익숙해가지고. 아, 그래요?
아하, 음.
저 진짜 들어갔어요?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아, 다행이다.
자, 이제 이 라운드입니다.
네. 근데 당근 들어가면 뭐가 좋은 거예요?
우리가 점수를 더 딸 수 있어요.
아, 점수.
나 앞에 해골 빠가지고 저, 저 떨어질게.
어.
자, 넘어가, 넘어가. 아! 왜, 왜 갑자기 왜, 어, 넘어, 아! 나 왜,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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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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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오케이. 우리 과감하게 포기합시다. 안 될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우리 십 년 같이 볼 수도 있어. 우리 오 라운드까지만 합시다.
그런.
여기까지만. 그렇지. W를 눌러. 자, 저를 왜 던져요? 어? 아니, 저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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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나 어떻게, 나 어떡하라고 여기다 밀어넣고.
아니, 고의가 아니었어요.
고의인 것 같아요.
아니, 고의 아니.
죄송한데 한문철 변호사님 좀 불러줘. 우린, 티, 우린 팀이에요. 네. 자, 혹시 뒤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뒤에 잠깐 갔다 올게요. 왜 혼자 그렇게 막 먼저 가시면 약간 섭섭할지도?
아, 아, 어, 당연히.
여기 당근 있다, 당근 있다. 당근 있다. 내가 갖고 올게. 이렇게 해서 휘.
오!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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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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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잡아줘! 나 잡아줘! 나 잡아줘! 나 잡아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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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목, 목 아파, 목 아파, 목 아파, 목 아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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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어, 그렇지. 나 잡고 시프트 누르고. 그렇지. 그렇지. 시프트 꾹 누른 채로. 그래, 이렇게 동그랗게. 좋아. 그렇지. 시프트 빼지 마. 시프트 빼지 말고. 동그랗게. 좋아. 그렇지. 시프트 빼지 마. 아, 그렇지. 시프트 저거 잡아.
잠깐만, 잠깐.
당근, 당근, 당근. 지금 잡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우리 이거 활동이 잘 안 맞나 봐요.
아, 오케이. 일단 게임은 여기까지 하고, 게임만 있는 게 아니야, 유튜브가.
뭐요?
노래방 한번 해보시죠. 제가 제 컨텐츠 중에 오킹이 부르는 노래방 해가지고 옥래방 컨텐츠가 조회수가 좀 잘 나와요. 이 음악의 영역에서는 또 프로 아니시겠습니까?
안 한 지 오래되긴 했지만.
아, 그래도 요걸 제가 봤을 때 좀 해보시면 좀 좋지 않을까.
<laughs> 네. 음. 아, 그럼 노래를 잘하시는 거예요?
어. 노래를 잘하진 않고 음.
음. 허스키하게 더 약간 매력적으로 나올 수 있잖아요.
허스키 뭐 완전 가능하죠. 제가 또 이제 시아준수.
오, 오?
응?
오.
오. 아, 그냥 놀라신 거예요?
아니, 그 노래 오.
오정반원?
아, 예, 맞아요.
아, 오정반화?
Yo, you know, let's try some noise bit.
네.
이제 모든 건 제자리를 찾는 것.
너무 옛날인데. 그거는 너무 동방신기, 너무 초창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니면 약간 뭐 이용기. 그리울 때 눈 감으면 비슷하죠?
어, 비슷해요. 네.
시아준수. 세상 끝에 홀로.
오.
제가 또 옛날 또 에스지 워너비 또 좋아해가지고.
어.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이제 내가 지켜줄게요.
어, 되게 재주가 많으시다. 와. 아, 진짜 갖고 있는 달란트가 많으신 것 같아요.
달란트가 많죠. 예.
말도 잘하고. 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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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것밖에 없죠, 솔직히. 거짓말 좀 못하는 스타일? 일단 저는 좀 약간 여기서 좀 제 사리사욕을 좀 채우고 싶다.
네.
남규리와 듀엣을 불러본다?
아,
이거는 제가 살면서 어쩌면 저의 어떤 좀 성공의 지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듀엣곡 하나 해볼까요?
좋습니다.
오, 진짜 불러주셔야 돼요.
네.
방송하면 맨날 부르는 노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되게 좋아해가지고.
나나나. 제가 처음에 부를게요. 처음 부분 아세요?
잘 몰라요. 아.
어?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발걸음을 다시 멈춰서게 해.
어디선가 같은 노래를 듣고 넌 날 생각하면 너 역시 멈춰 있을까.
와, 아, 나 부르는 거 듣고 싶다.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우와! 우와! 역시 다르다.
아니, 아니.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별다줄이라는 말 아세요?
별 다주리?
이거 진짜야? 아니 어디 봉인되셨었나요?
거기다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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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나 왜?
거의 간이었어.
봉인인 것 같아요.
아니, 거의 아니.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와! 야, 소름 돋아, 진짜로!
아, 잘 부르시네요.
아, 진심 영광이었습니다.
아, 아니.
아, 와. 대박, 대박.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영상 올라가면은 이거 내 악플 달린다. 조용히 하라. 다니까.
아니요, 노래 진짜 잘하세요.
아, 아닙니다.
근데 약간 그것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오, 보컬 트레이닝을 해준다고? 너무 좋아.
아니, 그게 아니라 조금 감정과 같은 제스처를 막 이렇게가 아니라 벌써 할 때.
아, 하지 말고. 죄송하지만 이건, 이건 노래방 감성.
아, 어, 그렇게, 그렇게 안 하시고도 잘하시는 거죠?
약간 부장님 감성. 오래전에 이거요?
네.
근데 이걸 해야 돼요. 그루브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제가 더 잘 나올 수도 있어요, 노래방 점수는.
아, 점수, 맞아요.
진짜로?
저 진짜 점수가 그렇게 잘 나오진 않더라고요.
아, 진짜로?
네.
저랑 노래방 점수 내기? 부르고 싶은 노래 딱 하나씩 불러가지고 원하는 거 하나씩 들어주기.
네. 네, 네, 네. 알았어요. 네.
음.
제가 이번에 유튜브 하는 거 홍보해 주세요.
음. 오케이, 콜.
오케이.
그럼 전 직접 나와서 홍보하기.
<gasps>
<laughs> 네, 자, 자, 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어? 아, 그럼, 아, 회사랑 얘기?
뭐라고요? 어디랑 얘기해? 나는! 나도 우리 엄마랑 얘기할 거야.
오키도킹.
됐죠?
네. 네.
응?
그럼 뭐 부르실 거예요?
가족사진.
오.
굉장히 슬픈 노래이기 때문에 제가 군생활 때거든요. 이거 듣고 처음 울었습니다. 저희 아버지 생각을 하면서.
아버지. 아, 아, 선배님 계시죠?
예, 계세요. 네. 어, 건강, 건강하십니다. 바쁘게 살아온 당신의 젊음에 이곳저곳에서 깨지고 다시 일어서다 꺼내본 사진 속 아빠를 닮아있네. 나온다. 점수 나온다. 나이 구십오 점. 음.
저는 거미 선배님의 보고 싶다. 네.
오, 보고 싶다. 아, 나도 보고 싶다 할 걸 그러면.
언니 리모컨을 검색하면 되는데.
<laughs> 이게 리모컨이라는 건데요.
아, 네.
여기서 레이저가 나가서 입력을 할 수 있다.
저의 저. 근데 이게 저, 전 책을 좋아해요.
아, 책을 좋아하는구나. 또 하필 또 비읍이다. 여기. 보고, 보고.
보고 싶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 일, 오, 오, 구, 공.
오, 오, 구, 공. 네.
그러면 이것도 쓰지 마. 여기다 눌러. 일, 오, 오, 구, 공.
오, 오, 구, 공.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 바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미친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우와! 우와!
아, 너무 오랜만에.
아! 구십일 점이다, 근데. 야! 노래방은 좀 다르다니까. 또박또박 해야 돼, 이게.
맞아요. 맞아요.
이러면 제 승리입니다.
나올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나이스. 야. 오늘 저랑 또 게임도 하고, 예?
네.
다 했는데 어떠셨는지.
네. 저 진짜 너무 신세계였어요.
음흠.
진짜 <laughs> 너무.
이런 애 처음 봐요?
아, 네. 처음 보긴 해요. <laughs> 처음 보긴 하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네.
아하, 다행이다.
아, 너무 재밌었고.
어, 저 너무 영광이었고, 어, 노래까지 불러가지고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저 너무 재밌었어요.
네, 잘 될 것 같아요.
헉, 진짜요.
음, 음. 너무 특이하세요. 남괴짜. 음.
조, 좋은 거죠?
좋은 의미로 특이해버려.
아, 네, 다행이다.
음.
감사, 감사합니다.
이럴 때 한번 딱 어필하는 거예요. 잘 될 것 같다 하면
네. 아, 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니 아니 저거
어. 아, 아. 게임광규리 조떼꾸알 조떼꾸알 해주세요. 라고 말하고 끝낼게요.
를 읽으면 안 되지. 그걸 읽으면 어떡해. 아, 나 진짜 끝까지 진짜.
아, 저희 만난 적이 진짜 한 번도 없어요. 그거 오프닝으로 춤을 한 번 본 다음에
뭘?
어머, 뭔 소리야. 게임, 게임 하자며, 게임. 어, 뭐 게임을 뭐 양아치처럼 해?
어, 이게, 이게 양아치가 어딨어요?
야, 카메라 없었으면 욕했어, 진짜.
저 자식!
저 새끼라고 들었는데 아니죠?
아니, 저 자식이야.
주무세요? 아, 시타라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막 하면서 화낼 거면 하지 마.
말 시키. 아, 이석훈 씨.